이 세 가지가 동시에 나왔을 때만 진입을 한다. 이게 오늘의 포인트예요. 안녕하세요, 시그널 파인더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140만원, 최소 증거금 0.01 계약 기준 14,000원부터 해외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클릭하셔서 셀프 계좌 개설 영상 혹은 고객센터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볼린저 밴드와 RSI를 결합한 매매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조합은 단순히 하나의 보조지표만 보는 게 아니라 변동성과 모멘텀을 동시에 체크할 수 있어서 실전에서 꽤 높은 정확도를 보여주는 기법이에요. 특히 나스닥 같은 지수 선물에는 가짜 신호를 줄여주고 확실한 타점을 잡는 데 정말 유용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바로 적용 가능한 매매 전략을 하나 얻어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먼저 개념부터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이 중심선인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표준 편차를 활용해서 밴드를 그려놓은 지표입니다. 쉽게 말해서 현재 가격이 평균 대비 과도하게 벌어졌는가, 이걸 보여주는 도구예요. 반면에 RSI는 상대적 강도 지수로 이 0과 100 사이에서 움직이고, 일반적으로 이 70 이상에 있을 때는 과매수, 30 이하에서는 과매도로 해석을 합니다. 즉 볼린저 밴드는 가격의 위치를, 요 RSI는 힘의 과열, 과매도의 정도를 알려줍니다. 이 둘을 결합하면 단순한 반등, 단순한 눌림이 아니라 확률 높은 반전 지점을 잡을 수가 있게 돼요. 자, 이제 실제 차트를 보면서 볼린저 밴드와 RSI를 이용해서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의 경우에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 구간에서 캔들이 볼린저 밴드의 하단선까지 내려왔어요. 그리고 밑에 RSI를 보시면 30 이하의 과매도 지점까지 내려온 게 확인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닿았다는 게 아니라 RSI도 동시에 과매도 구간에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캔들이 다시 밴드 안쪽에 들어오면서 RSI가 30선을 회복을 하는 순간, 이 순간이 바로 매수 진입의 타점입니다. 이 구간을 보시면 실제로 반등이 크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 겁니다. 이번엔 반대로 매도 신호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차트 상단을 보시면 캔들이 RSI 상단선을 강하게 돌파한 장면이 있습니다. 동시에 RSI도 70 이상으로 솟아 있어요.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캔들이 다시 안으로 살짝 들어오고 RSI도 70에서 70선 아래로 내려오는 순간, 이 순간이 매도 타점이 되는 겁니다. 보시면 이 구간에서도 실제로 가격이 크게 눌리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동시에 맞아 떨어지는 자리만 골라내는 게 이 매매법의 핵심입니다. 이제 진입을 했다면 손절과 익절이 더 중요하겠죠? 손절, 익절 기준을 명확하게 정해둬야 계좌가 지켜집니다. 매수 진입의 경우에는 이 진입 캔들의 저점을 종가 기준으로 확실히 깨졌을 경우를 손절 지점으로 잡아주고, 익절의 경우에는 너무 욕심부리지 마시고 중심선인 20일 이동평균선 부근까지 도착을 하면 1차 청산, 그리고 흐름이 계속 이어진다면 나머지 물량은 홀딩해서 상단 밴드까지 크게 가져갈 수도 있는 겁니다. 반대로 매도 진입 시에는 진입봉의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바로 손절을 진행해 주시고, 익절은 마찬가지로 중심선을 터치했을 때 1차 청산 구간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만 이 매매법도 주의해야 할 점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횡보장에서는 신호가 잘 안 먹힌다는 거예요. 이렇게 밴드 폭이 좁아지면서 수렴을 하고 RSI도 마찬가지로 중간 지점에서 왔다 갔다 할 때는 진입 신호가 자주 깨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차라리 매매를 멈추는 게 정답이에요. 두 번째는 이 RSI 수치를 무조건적으로 믿으면 안 됩니다. RSI는 강한 추세 구간에서는 70 이상 또는 30 이하로 이렇게 오래 머무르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위에 볼린저 밴드와 함께 봤을 때 정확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자, 오늘은 볼린저 밴드와 RSI를 결합한 매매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핵심은 단순합니다. 볼린저 밴드의 상단선을 터치하고 RSI가 과매수, 과매도, 그리고 그 이후에 반전 신호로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나왔을 때만 진입을 한다. 이게 오늘의 포인트예요. 처음엔 낯설겠지만 실제 차트에서 연습을 해보시면서 다음 매매에서 한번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고, 여러분들도 명확한 기준, 확실한 손절 익절 원칙만 지킨다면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해외 선물 계좌 개설이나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는 아래 더보기란의 고객센터를 참고해주세요. 직접 계좌 개설을 원하시는 분들은 셀프 계좌 개설 영상도 함께 올려놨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그널 파인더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